안녕하세요. 북클럽 처방전 123 독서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술과 독서가 연관성이 있나요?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술로 독서를 한다고요? 예술 영역의 독서에 대해서는 부모님들이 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오늘의 첫 번째 처방전입니다. 고른 통합 발달로 우리 아이의 전뇌를 발달시켜주세요. 유아부터 초등 저학년까지는 감성지능이 아주 활발하게 발달하는 시기예요. 우리의 뇌는 이성적인 좌뇌와 감성적인 우뇌로 나누어져 있어요. 좌뇌는 언어, 기억, 의식, 분석, 논리를 담당하고 우뇌는 이미지, 무의식, 창의, 직관 등의 능력과 관련되어 있거든요. 좌뇌는 우리 몸의 오른쪽을, 우뇌는 우리 몸의 왼쪽을 담당하고 있기도 하고요. 전뇌 발달은 좌뇌와 우뇌의 발달이 고루 이루어지고 서로 주고받는 정보의 양이 많아야 합니다. 학습에 관심이 많으신 부모님들은 좌뇌 발달에 치우치기 쉬우세요. 고르게 전뇌를 발달시킬 수 있도록 미술을 비롯해 다양한 영역의 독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미술로 독서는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 처방전입니다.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자유롭게 그리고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미술 영역 책을 함께 읽고 다양한 재료로 그와 관련된 독후 활동까지 해주면 정말 최고죠. 자, 콕콕콕 찍으면을 읽고 물감으로 콕콕콕 찍어보는 활동을 연계해보면 너무 좋아요. 콕콕콕 책을 펼쳐서 자, 보여드릴게요. 콕콕콕. 꼭 모든 재료를 갖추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오늘은 집에 있는 스케치북 한 장에 물감 손가락에 묻혀서 콕콕콕 찍어보기. 내일은 집에 있는 밀가루로 밀가루 반죽놀이를 하면서 미술로 즐겁게 독서를 한번 해보세요. 아이들은 미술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과 상상력, 주변 세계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합니다. 주변 환경에 대해 끊임없는 호기심과 미술 활동을 통한 표현 욕구가 결합되면서 언어적, 인지적 발달이 촉진되는 거죠. 세 번째 처방전입니다. 명화를 보고 직접 체험하고 감상해보는 거예요. 유명한 작가의 작품을 미술관에 가서 직접 보는 것도 미술 감성을 높이는 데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매일 미술관을 찾기는 쉽지가 않겠죠. 그럴 때는 집에 있는 명화도서를 함께 보고 다양한 독후 활동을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영아 시기에, 유아 시기에 연령에 맞춰 볼 수 있는 명화 그림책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영아 때는 오브레인 예술놀이에 짠! 김홍도는 뭘 그렸을까요? 혹은 별처럼 빛나는 고흐를 보고 좀 더 자라나면 리틀 뮤지엄을 보면서 더 많은 명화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명화를 감상하고 여러 가지 도구와 놀이로 활동을 하고 디지털 아트 콘텐츠도 활용을 해보고 미술로 시작한 책 읽기가 다양한 영역의 활동으로 확장되면서 우리 아이의 사고력도 유연해질 수 있어요. 오늘은 미술과 독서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처방전 1, 2, 3. 첫 번째, 고른 통합 발달을 위해 전뇌 발달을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 자유롭게 그리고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세 번째, 명화를 보고 직접 체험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감상하게 해주세요. 미술로 독서. 너무 재밌을 것 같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